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원매일중고차 박준상 딜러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제가 중고차 리뷰에 앞서서 어, 내일 또 좋은 차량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아, 제가 얼마 전에 사고가 좀 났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제 타이어하고 휠이 좀 안타까워서 어, 제가 아, 인연을 맺고 있는 타이어 협력사 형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차를 좀 가지고 와봐라. 그래서 어, 휠을 좀 살릴 수 있으면 살려보자 라고 하셔가지고 휠을 좀 점검하는 사진을 좀 담았습니다. 아, 중고차 딜러들은 휠 뭐 복원하는 집, 그리고 중고차 타이어, 그리고 신품 타이어, 음, 판금 도색하는 집, 그리고 어, 용품점 여러가지 협력사를 좀 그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 중고차 딜러는 중고차를 판매하는 것만으로 수익을 얻겠지만 중고차 딜러가 중고차를 파는 데 있어서는 여러가지 협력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협력사들도 같이 호흡을 맞춰서 같이 밥벌이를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어, 해당되는 내용에 대해서 문의를 주신다면 타이어든 중고차, 어, 중고 타이어든 신품 타이어든 뭐 판금 도색, 용품, 그리고 판, 어, 광택 이런 거 모든 걸 망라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중고차 딜러들이 거래하는 도매 가격으로 여도, 여러분들에게 어, 실속 있게 시공하실 수 있도록 제가 좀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여러 가지 업체와 연을 좀 맺고 있는데요. 그 업체들도 제가 이제 차츰차츰 한 군데씩 여러분들에게 좀 상세하게 좀 인사를 드리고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타이어, 파손된 타이어가 휠을 좀 점검하는 거고요. 어, 어차피 타이어는 찢어져 가지고 살릴 수가 없어서 어, 휠이 구동축이 상했는지를 봐주시는 거고요. 아, 타이어가 상해가지고 가루가 좀 하, 이게 까맣게 나온 모습을 좀 보고 계시는 거고요. 죽다 살아났습니다. 아, 구동축이 상했는지를 점, 점검하기 위해서 저 친한 형님, 어, 김원자 배자 쓰시는 사장님인데요. 김원배 사장님께서 제 휠을 좀 점검해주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아, 휠은 전반적으로 잘, 어, 컨디션이 다행히 좀 잘 되어 있어서 아, 크게 파손이 안 돼 있는 상태여서 휠을 좀 살려서 쓰기로 했고요. 그리고 이제 타이어는 어, 제가 지금 어, 장착되어 있는 원, 워낙에 타이어가 미쉐린 타이어인데 어, 미쉐린 타이어 중고 컨디션 좋은 중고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중고 타이어랑 휠이랑 해서 총 십만 원에 어, 좀 복구가 좀 가능한 상황이더라고요. 십만 원에 복구를 해서 다음 주 화요일 날은 제 차를 좀 탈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중고 타이어를 취급하시는 타이어집 김원배 사장님 사무실인데요. 음, 중고차 딜러들이 어, 뭐 타이어 교환을 위해서 오게 되면 쉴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주셨고요. 여러분들 개인 고객들도 친절하게 이곳에 머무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고차 딜러들은 타이어 장착하면서 고객분들하고 계약을 할 수 있도록 상담실도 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딜러들이 시세를 볼 수 있는 그런 공간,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탕비실도 아담하게 잘 실속 있게 꾸며져 있고요.
아, 지금 보시는 모습은 제가 이제 차츰차츰 용품점도 소개를 좀 시켜드릴 건데요. 룸미러형 후방 카메라의 모습입니다. 이런 거 얼마나 돈을 들이면 장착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아, 딜러들 도매 가격으로 십이만 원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트랙스 차량을 좀 구입, 어, 매입을 해왔는데요. 아쉽게도 그 차량이 후방 카메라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후방 카메라를 아, 내비게이션 화면에 심을까 했었는데 비용도 비용이고 요즘은 내비게이션이 그렇게 크게 필요하지가 않잖아요. 어, 휴대폰, 스마트폰 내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시간 교통정보 반영된 내비게이션을 쓰시는 게 좀 요즘 다반사이기 때문에 굳이 후방 카메라 목적으로 내비게이션을 심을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룸미러형 후방 카메라를 좀 심은 모습인데요. 트랙스 어, 곧 상품화 시켜서 판매할 건데 그 차량 지금 후방 카메라 실속 있게 이렇게 후방 카메라를 룸미러형으로 장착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일은 좀 마무리가 되었고요. 내일 또 출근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좋은 차량 정보 있으면 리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십이월 이십육일 평안한 밤 되시고요. 십이월 이십칠일에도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박준상 딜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